우리가 글을 읽을 때 문자는 눈을 통해 채집되어 뇌로 보내지고 뇌는 복잡한 정보 처리 과정을 통해 이를 의미화시킵니다. 독해는 우리의 눈과 뇌가 하는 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독해의 중요한 두 축이 바로 눈과 뇌의 역량입니다. 그중 문자 채집 역할을 맡고 있는 눈의 역량은 독해의 첫 번째 급서입니다. 눈이 문자를 채집하는 일을 미숙하게 하면 뇌의 정보 처리에 큰 걸림돌이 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눈이 문자를 지각하는 범위는 뇌의 정보 처리 활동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음 글을 읽고 이해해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이해가 되셨습니까? 눈의 지각 범위가 이처럼 한 글자씩일 때는 지각과 기억의 조합에 너무도 많은 정보 처리 손실이 일어나게 되어 글이 한 줄만 넘어도 내용 이해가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그러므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글을 읽을 때 다음과 같이 단어 단위로 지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최소한 글을 단어 단위로는 지각을 해야 우리의 두뇌가 의미 연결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단어 단위 지각 방식은 내용이 약간 어렵거나 글의 길이가 조금만 길어져도 두뇌는 혼란에 빠져 해독을 잘 못하게 됩니다. 그럼 조금 어렵고 약간 긴 문장을 한번 읽어볼까요? 어떻습니까? 어렵고 긴 문장을 이처럼 단어 단위로 읽으면 아무리 또박또박 몇 번씩 다시 읽어도 의미 연결이 제대로 되지 않아 전체 내용에 대한 이해도 기억도 거의 할 수 없게 됩니다. 이처럼 어렵고 긴 글을 이처럼 단어 단위로 읽을 때 전체 내용 이해에 심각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은 우리 두뇌의 정보 처리 습성 때문입니다. 우리의 두뇌는 정보 처리를 칠진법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두뇌의 정보 동시처리 용량 최대치가 7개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인간의 두뇌 정보 처리 패턴의 미스터리를 심리학에서는 매직 넘버 7이라고도 합니다. 조금 전 문장을 단어 단위로 묶으면 69개 내외가 되므로 두뇌의 정보 처리 작업에 과부하가 걸려 전체 내용의 의미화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아까 그 문장을 조금 다른 방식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아까보다 훨씬 글이 잘 읽어지고 이해가 쉬워지는 걸 느끼셨습니까? 그렇습니다. 훨씬 이해가 잘 되고 기억도 좀 더 분명해졌습니다. 하지만 왠지 전체 내용이 머리에 쏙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부분적으로는 다 이해가 됐지만 글 전체의 맥락과 내용의 본질은 아직도 알 듯 모를 듯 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조금 더 넓게 끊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제야 이 글의 내용 전체가 보이고 분명하게 이해가 되며 머릿속에 읽은 내용의 기억 또한 분명해졌습니다. 글을 읽는 과정에서 억지로 분석하고 개념을 정리하려고 노력하지 않았는데도 자동으로 이해되고 자동으로 개념 정리가 되었습니다. 단지 끊어 읽는 범위를 넓혔을 뿐인데 이해도 분석도 의미 연결도 자동 처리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글 읽는 속도가 훨씬 빨라졌습니다. 그렇습니다. 글 읽는 속도란 글 한 줄을 몇 번 눈을 움직여서 읽느냐의 그 속도의 비밀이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문장 한 줄은 대략 30자 내외이며 이 글을 한 글자 읽는데 1초가 걸린다고 가정할 경우 한 글자씩 읽으면 한 줄 읽는데 30초가 걸리고 한 단어씩 읽으면 10초 내외가 걸리며 10글자 의미 단위로 읽으면 3초, 15글자 의미 단위로 읽으면 2초가 걸립니다. 단어 단위로 읽는 것과 의미 단위로 읽는 것은 속도 면에서도 무려 3배에서 5배의 차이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독해 속도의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눈 움직임을 최소화해서 읽는 습관, 의미 단위 읽기 습관이 바로 그 비밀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의미 단위 읽기 습관만 체득하시면 글 읽기에 관한 한 모든 문제점들이 해결됩니다. 이해력도 기억력도 그리고 독해 속도도 모두 이 의미 단위 읽기 습관 하나로 말끔히 해결됩니다. 물론 가장 나쁜 독해 습관의 하나인 음독 습관도 의미 단위 읽기를 하는 순간부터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요즘 국제적인 영화는 예술 사진의 조류를 통해 아름다운 빛과 구도, 결정적인 순간에 포착할 같은 오류가.
그렇다면 오늘부터 당장 글을 의미 단위로 10자씩 넓혀 읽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미 오랜 동안 단어 단위로 읽는 습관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갑자기 여러분의 눈이 글을 채집하는 폭을 넓히면 여러분의 두뇌가 적응을 잘 못해 자칫 이해와 기억에 혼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의미 단위 읽기의 첫걸음은 바로 의미 단위 이해하기입니다. 당분간은 여러분의 오랜 습관대로 세네 글자씩 단어 단위로 읽되 의미 단위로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모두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여러분의 뇌가 의미 단위 이해하기에 익숙해져 가면서 여러분의 눈 또한 글을 채집하는 폭을 의미 단위로 자연스럽게 넓혀갑니다. 그리고 그 폭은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넓어집니다. 갑자기 글 읽는 속도를 올리려고 너무 조급해하지도 마십시오. 의미 단위 이해하기 습관만으로도 독해 속도는 빨라집니다. 의미 단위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눈이 자동으로 최소 두 단어씩 읽게 되는데 두 단어씩만 읽어도 속도는 옛날의 2배가 되니까요. 이제 독해력의 첫 번째 비밀을 눈치채셨습니까? 자, 그럼 지금부터 독해력의 첫 번째 비밀의 문을 여는 열쇠, 의미 단위 읽기 체화 훈련을 시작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의 안내를 잘 따라 하시기만 하면 여러분은 머지않아 공부용 독해 패턴인 의미 단위 읽기가 몸에 체화되어 빠르게 글을 읽으면서 자동 이해하는 고속 정독 능력을 습득하시게 됩니다.